세상 참 잘 돌아가네. 나 없이 안 될 것 같더니 텅 빈 내 자리 알아주는 사람 하나 없구나. 씁쓸한 미소 짓는다. 웃으면서 치열하게 살아온 인생 돌아보니 상처들로 가득한 이 마음 못하려고 못하려고 앞만 보고 살아왔을까. 세상 참 잘 돌아가니 이제는 풍류 즐겨보련다. 세상 참 잘 돌아가네. 나 없이 못 살 것 같더니 텅 빈 내 자리 금세 다른 사랑 채워갔구나. 허탈한 웃음만 나온다. 애쓰면서 치열하게 살아온 인생 돌아보니 상처들로 가득한 이 마음 못하려고 못하려고 앞만 보고 살아왔을까. 세상 참 잘 돌아가니 이제는 풍류 즐겨보련다. 세상 참 잘 돌아가니 이제는 풍류 즐겨보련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끊임없이 도전하는 슈퍼맘, 네, 미스트롯 1에서 네, 2등을 했던 <laughs> 아니 이렇게 얘기해야 제가 아직 인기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약간의 부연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가수 정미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뭐 대구 분들은 정미애 다 아시죠? 네, 감사합니다. 저도 고향이 대구예요. 대구에서 태어났고, 네, 대구에서 20대를 보냈는데, 쭉 그렇게 자라왔는데 이렇게 고향인 대구에서 공연을 하면요, 사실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노래하는 것보다 조금 더 실력이 조금 더 나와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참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아직은 조금 추워요. 쌀쌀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걸음, 힘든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신촌 국악 콘서트 여기 계시는 대구시립국악단 여러분들과 그리고 한상일 지휘자 선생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은 여기 이제 대구에 계시는 우리 또 국악을 전공하시는 모든 분들은 저희 뭐 선배님도 계시고 후배님도 계시고 그리고 뭐 스승님들도 계시는데 함께하면요 늘 마음이 따뜻하고 너무 좋습니다. 저도 대구에서 자라면서 민요를 전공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함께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반주 음악에 맞춰서 연주에 맞춰서 노래를 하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어떠세요? 듣는 여러분들도 좋으시죠? 네. 오늘 끝까지 이 국악 콘서트 함께 즐겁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 박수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곡 불러드릴게요. 다음 곡은요, 우리 김용임 선배님의 노래 준비했습니다. 훨훨훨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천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자꾸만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laughs> 고맙습니다. 와우. 저기 오늘 2층에도 많이 계신가요? 아, 2층에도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오늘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뭐라고요? 거기서 제가 보이세요? <laughs> 보통은 제가 밑에 내려가면요, 와, 생각보다 얼굴이 작아요. 네. 이쁘네요? 이런 말씀을 제가 가까이 가야지만 이렇게 해주세요. 좀 가까이 가볼까요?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다니까요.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세요. 정미애가 그냥 마냥 뚱뚱한지 말아요. <laughs> 사실 조금 퉁퉁하긴 해요. 그렇죠? <laughs> 다이어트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게 애를 넷이나 키우다 보니까 혹시 모르셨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시잖아요. 우리 어머님들 아시죠? 와, 진짜 이게 유지가 힘듭니다. 일하랴, 애 키우랴, 집안 살림하랴. 언제 뭐 아가씨처럼 몸을 만듭니까? 그죠? 건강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어머님 그리고 또 오늘 오신 아버님들 건강만 하세요. 네, 항상 늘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laughs> 오늘 정미애가 또 부른 노래 들으시고 기운 팍팍 받아가셔서 한 100살까지만 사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오늘 분위기 너무 좋고요. 그래서 이제 앞에 두 곡은 약간 조금 차분한 그런 곡을 띄워드렸으면 이제 조금 신나는 곡 한번 불러볼까요?
예.
박수 신명나게 쳐주실 준비 되셨죠?
예.
자, 좋습니다. 자, 뭐 이미 정해져 있는 순서가 있지만은 그래도 이거 빠지면은 우리 또 가수분들 섭섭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앵콜 딱 세 번만. <laughs> 앵콜을 불러야 신나는 곡 부를 수 있어요. 자, 앵콜 하나 둘 셋 하면 딱 세 번. 자, 하나 둘 셋.
앵콜, 앵콜, 앵콜.
좋습니다. 미운 사나이 갑니다. 자, 박수!
자, 다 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얼씨구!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해라. 활짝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자, 다 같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좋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해라. 활짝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자, 뭐라고요? 얄미운 사내야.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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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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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우리 여기 앞에 몇 살이에요? 3학년 올라가요? 10살! 우리 둘째 아들이랑 똑같아요. 첫째가 이제 고2가 되고 그렇게 너무 젊죠? <laughs> 이 셀프 칭찬을 해줘야 사람이 오래 살아요. 자, 여러분들도 거울 보시면서 아, 이쁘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잘났다. 늘 이렇게 자기 자신한테 마법을 거세요. 저는 늘 항상 공주병에 걸려있습니다. 그럼 진짜 이뻐져요. 정말입니다. <laughs> 왜냐면 앞에서 너무 열심히 이렇게 어머니세요? 네. 너무 열심히 박수를 치고 또 좋아해주고 참 아이돌 좋아할 나이인데 그죠? 자, 제가 좀 전에 마법을 걸라 그랬죠? 앞에 아줌마가 아이돌이다, 아이돌이다, 장원영이다, <laughs> 마법을 걸어서 <laughs> 끝까지 그렇게 즐겨주세요. 너무너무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앵콜이 나왔잖아요. 원래는 멋있게 퇴장을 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냥 바로 <laughs> 마지막 곡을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새해가 지난 지 조금 됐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는 처음 인사드리는 거니까요. 2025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늘 건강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더 좋은 무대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은 MR로 한번 달려볼게요. 제 얼마 전에 나온 제 신곡이 있거든요. 호이라는 트로트 장르의 국악 장르의 트로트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호이 불러드리고 정미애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공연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 한 번 못 들어지고 그려보려 했더니 누가 자꾸 코를 빠뜨려 어떻게 생긴 몸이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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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거라. 얼씨가 꽃나비 여기저기 그려놓고 잠시 쉬어가려 바람 한 점 구름 한 점 안 주를 삼아 취해보려 했더니 네가 뭔데 단 꿈을 깨우는 거냐. 깜냥도 안 되는 놈 호이 호이 저리 가거라. 정미애가 최고다!
정미애 최고다!
인생 한 번 멋들어지게 그려보려 했더니 누가 자꾸 코를 빠뜨려 어떻게 생긴 놈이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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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거라. 동그라미 여기저기 그려놓고 잠시 쉬어가던 바람 한 점 구름 한 점 안 주를 삼아 취해보려 했더니 네가 뭔데 단 꿈을 깨우는 거냐. 깜냥도 안 되는 놈 호이 호이 저리 가거라. 마지막 한 번 더! 동그라미 여기저기 그려놓고 잠시 쉬어가던 바람 한 점 구름 한 점 안 주를 삼아 취해보려 했더니 네가 뭔데 단 꿈을 깨우는 거냐. 깜냥도 안 되는 놈 호이 호이 저리 가거라. 호이 호이 저리 가거라.